안녕하세요. 군것질 탐구생활입니다. 오늘은 Hershey's 쿠키 어, Layer Crunch라고 써있고요. 이렇게 큰 봉지 안에 서른 개 각각 포장이 되어 있는 초콜릿 바가 들어있어요. 맛은 캐러멜 맛 그리고 바닐라 크림 맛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크기는 이 정도, 아주 작아요. 캐러멜 맛 먹어볼게요. 어, 써있는 거는 밀크 초콜릿 바, 그리고 shortbread 쿠키 bite, 그리고 캐러멜 이렇게 써있습니다. 사진에 보면 그냥 줄 그거 이름 뭐죠? 스니커즈 같은 거? 한번 먹어볼게요. 어, 깨졌네요. 보니까 여기 이렇게 울퉁불퉁해요. 씹는 맛이 있는 그런 제품들은 보통 이렇게 울퉁불퉁하죠. 앞은 일반 초콜릿 모양으로 생겼어요. 일반 허쉬 초콜릿 모양. 그러면 이런, 이런 느낌이네요. 되게 끈적한 것 같죠? 초콜릿이 꽤 두꺼운 것 같아요. 지금 씹는 소리를 들어보면 뭔가 이렇게 사각사각, 서걱서걱한 그런 느낌이 나고요. 약간 버석버석한 느낌이에요. shortbread 뭔지 아시죠? 어, 두께가 있는 사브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의 그 사브레 쿠키요. 음, 그런데 씹고 있을 때는 shortbread 느낌은 사실 잘 나지 않는 것 같아요. shortbread보다 조금 더 수분이 훨씬 빠진 느낌? 좀 더 밀도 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역시나 캐러멜 크림? 시럽? 뭐 암튼 그런 것 때문에 그 씹히는 느낌이 사라지고 나면 뒷부분에 이렇게 끈적하고 입안에 다 이렇게 달라붙는 그런 느낌으로 마지막에 남아요. 음. 그리고 굉장히 달아요. 지금. 지금 엄청나게 단 것 같아요, 이거. 그러면 물을 한 잔 마시고요. 다음으로 바닐라 크림. 이 제품은 밀크 초콜릿 바, 그리고 초콜릿 쿠키 bite, 바닐라 flavor 크림, 그리고 Other Natural Flavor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Other Natural Flavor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뒷부분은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고요. 앞부분도 동일하게 생겼어요. 어, 이거는 똑 부러지네요. 음, 안에 크림층. 정말 둘 다 여기 나와 있는 그림하고 조금도 다르지 않아요. 그대로 생겼네요. 저는 이런 느낌을 크런치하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되게 바삭바삭하고 뭔가 알갱이 씹는 느낌이 있는데 이런 알갱이가 아니라, 아, 여기 보이는데 보이시려나? 이렇게 동그란 애가 있어요. 얘는 맛이 훨씬 더 제가 좋아하는 맛에 가깝네요. 안에 이렇게 씹히는 게 있고 그거를 다 먹고 나면 그냥 깔끔하게 다 녹아서 사라져요. 굉장히 부드러운 맛이에요. 달기는 둘 다 굉장히 달지만 얘가 좀 더 단 것 같아요. 한 번 더 먹을래요.
안에 알갱이가 들어있지만 이게 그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한국에도 이런 초콜릿 있죠? 크런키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크런키바는 훨씬 더 바삭바삭하고 과자 같은 느낌이 훨씬 많이 든다면 얘는 그냥 초콜릿이에요. 초콜릿인데 아우 뭔가 안에 씹히는 게 있구나 뭐 그냥 그 정도. 아 그런데 이렇게 보면 진짜 똑같다. 똑같네요 진짜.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먹어봤는데요. 원래 저는 캐러멜 시럽 이런 단맛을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들러붙는 식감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캐러멜보다는 바닐라 크림 맛을 훨씬 좋아해요. 어, 그렇지만 단 거 좋아하시는 분, 아 초콜릿은 달아야지, 초콜릿이 들어가 있는 과자는 달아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캐러멜 맛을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처럼 그냥 씹는 맛 정도만 있으면 되고 그냥 좀 달고 부드러운 걸 좋아하면 그러면 바닐라 크림 맛을 먹을 것 같아요. 달기는 얘가 훨씬 달아요. 캐러멜 맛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얘가 훨씬 달고요. 맛은 두 가지가 완벽하게 달라요. 이 한 봉지 안에 전혀 다른 두 가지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베이스는 같고 뭐 캐러멜만 들어가고 바닐라만 들어갔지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둘 다 완전히 다른 맛이라서 음, 한 봉지 사도 재밌게 끝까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작년부터 미국에서 여기저기에 나와 있는데요. 한국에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